멕시코 북부 치와와에는 기이한 소문이 떠도는 웨딩 드레스샵이 존재합니다. 바로 한 마네킹에 관한 괴담이죠. 1930년 3월 25일 소문의 마네킹이 최초로 전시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마네킹은 처음 전시됐을 때부터 마을에서 큰 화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바로 마네킹이 웨딩드레스샵의 주인인 파스쿠알라의 죽은 딸과 너무도 닮아 있었기 때문이죠. 1930년대에는 마네킹 제작 기술이 지금에 비해서 매우 부족한 상황이었고, 플라스틱으로 대충 만든 몸통에 가발을 씌우는 게 거의 전부인 투박한 형태가 대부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마네킹 제작 기술이 부족하던 그 시절에 이 마네킹은 다른 마네킹과 너무 달랐죠. 실제로 살아있는 사람을 데려다 놓은 것처럼 생기가 넘쳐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을에는 삽시간에 한 소문이 퍼져나갑니다. 바로 그 마네킹이 파스쿠알라의 죽은 딸의 시신을 이용해 만들었다는 소문이었죠. 실제로 마을 주민들 중에는 핏줄을 봤다던가 다리털, 손가락 마디의 주름 등을 목격했다는 말이 떠돌았고, 이 마네킹은 유명해져 멕시코 전역에서 이 마네킹을 보러 오기까지에 이릅니다. 그렇다면 이 마네킹의 정체는 무엇이며 소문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앞서 밝혔듯이 웨딩드레스 샵의 주인인 파스쿠알라에게는 아주 아름다운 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명문대학교를 졸업 후 결혼을 며칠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독거미에 물리는 사고를 당하며 안타깝게 운명을 달리했다고 합니다. 딸의 소식을 들은 파스쿠알라는 큰 충격에 빠졌고 한 달 정도 가게를 닫으며 모습을 감췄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 웨딩드레스 샵을 다시 오픈하게 되는데, 그때 새로 쇼윈도에 자리 잡고 있던 게 바로 이 마네킹이었다고 합니다. 때문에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죽은 딸의 시신에 방부 처리를 해서 미라로 만들었다는 소문이 퍼진 것이죠. 물론 이런 사람들의 물음에 대해서 파스쿠알라는 절대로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상한 점은 이뿐만이 아니었죠. 이 웨딩드레스 샵에는 여러 개의 마네킹들이 있었는데 다른 마네킹들은 직원들이 관리하고 있지만 이 마네킹만큼은 주인인 파스쿠알라가 직접 혼자서 관리해왔다고 합니다. 파스쿠알라는 직원들이 퇴근한 후에만 이 마네킹의 옷을 갈아입혔고 그 누구에게도 이 마네킹의 옷을 갈아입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고객들은 물론 직원들에게조차 이 마네킹에 손도 못 대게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사람들의 의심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파스쿠알라는 사망했고, 그녀가 사망한 후에 이 웨딩드레스 가게는 그녀의 조카에 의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 현재는 다른 사람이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파스쿠알라는 죽는 날까지도 이 마네킹의 비밀을 얘기하지 않았고, 새로 이 웨딩드레스 샵을 인수한 주인도 이 마네킹에 대해서는 일체 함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주인도 그 마네킹의 관리는 오직 한 명의 직원에게만 전담시키고 다른 직원들은 손도 대지 못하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마네킹은 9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변하지 않고 그때와 똑같은 모습으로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이 마네킹의 진실은 무엇일까요?